지금 행복하고 싶으시죠? 행복의 열쇠는 나에게 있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책. 카르마 백 일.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말띠에 대해서 이천이십이 년 나이별 운세와 변화, 해석, 구성, 성격, 특징, 궁합, 장단점을 많은 분들의 질문에 이렇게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어, <laughs> 지난번에 그 소띠생들은 전생빛을 방송했는데, 예, 말띠도 부탁한대요.
네. 네.
소나 말이나 약간 비슷하잖아요. 그러면서 <laughs> 그러셨어요. 네. 그러면, 예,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참고하셔도 되시겠지요. 예.
네.
자, 열두 띠 중에 말띠 분들은 일곱 번째 띠로 오 년생을 말합니다. 시간은 오시예요. 예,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로 봅니다. 방위는 정남쪽입니다.
네.
달로는 여름 오월이고요. 오월. 예, 오행은 화에 속하죠.
네.
음, 음과 양은 양으로 보죠.
네.
예. 자, 그러면 말띠는 불교에서는 어떤 보살님으로 화현했을까요? 예, 세상살이를 지혜와 자비로 행복하게 해주시는 여의륜 보살님이세요.
어.
여의륜 보살님.
네.
여의주 들고 계시는 분.
네.
예. 음, 그렇죠? 뭐, 금 나와라 뚝딱 하면 나오는 거죠. <laughs> 네. 그래서 말띠생의 장점은 아주 맑고 개방적이며 좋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사교적이라서 사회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네.
음, 어떤 이 목표가 관철될 때까지 노력으로 성공률이 높은 편인데 요것이 단점으로 나타날 때는 자기중심이 돼버려요.
아.
어, 신중함이 좀 약하죠. 없어요.
네.
음, 필요 이상 또 바라는 게 많어.
어.
지구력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 소하고는 조금 틀리죠.
네.
네. 자, 이천이십이 년도 말띠들의 전체 에너지는요, 경제적 기운, 돈, 이 돈운은 적절한 시기에 순차적으로 발전해서 수입이 있어요. 음, 귀인운도 주파수에 걸려요.
어. 네.
음, 자, 말띠는 행운의 숫자도 눈에 띄어요. 네.
아.
자, 영과 오예요. 어, 이 숫자는 인정받는 숫자죠. 네. 자, 그러면 네, 나이별 이십이 년도 구성과 궁합 변화, 이분들의 그 운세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해주세요. 예. 예. 자, 육십육 년생 병오생 분들인데요. 이분들의 장점이 있어요. 이분들의 아주 성품은 자비스러워요.
아.
<laughs> 예, 깨끗한 기운을 가지고 계세요.
음.
아주 그리고 특수 분야에서 특별한 기술과 재주가 탁월합니다.
아.
음, 네. 그 보살님도 저기 육십육 년생이죠?
제 언니.
네. 아, 저기요. 이십이 년도에는 자, 이분들이 아주 생기가 돋아나요. 어, 그러니까 생기가 나니까 이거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아. 네.
어, 굉장히 좋은 기운에 들어오겠습니다. 그런데 이 곡차를 드시는 분들은 술을 조심하세요. 음, 아주 그 이분들은 아이디어가 특출나시고, 예, 그러니까 사, 상업면이라든지 어떤 사업이라든지, 여, 예, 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전부 다 그, 그 각자 자기가 하는 일에 다 실력을 발휘하세요.
음.
어, 좋으시겠죠?
네.
네. 그 다음에 칠십팔 년생 무오생들입니다. 이분들은요, 아주 그 사회 봉사 정신이 투철하신 분들이고, 하심과 겸, 겸손함이 아주 몸에 젖은 분들이세요.
음.
말띠가. 네. 자, 그렇죠?
네.
네. 이십이 년은 이십일 년보다는 조금 기운은 꺾이기는 했어도 아주 그 수익 면에서 나쁜 해는 아니에요.
음.
염려하지 마시고, 자, 지금 소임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지혜롭게 잘 운영하시면은 아주 좋은 해, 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십사 년생 갑오생은 이분들은 아주 지혜가 총명하신 분들이에요.
아.
그리고요, 또 아름다운 미덕으로 늘 양보하는 자세를 지니신 갑오생 분들이세요.
아.
음, 양보심이 대단하세요. 그 양심이 바르신 분들이세요.
네.
음, 이십이 년은 인내심과 기도 자세로 마음 공부를 하시다가 보면 곧 들어올 새로운 에너지가 발복되거든요.
네.
음, 자, 꼭 기대를 해보세요.
네.
자, 그리고 구십 년생 경오생은 이십이 년에는 아, 조급함을 내려놓으시고 자신을 좀 더 공부하는 자세가 필요한 그런 기운이네요. 예, 좀 다운이 될 때는 내가 있는 자리에서 큰 덕을 쌓으시고 이렇게 보살행을 하시다가 보면 이 나중에는 더 큰 에너지가 이게 업그레이드 돼요.
네.
예, 좋은 달이 있습니다. 일월달, 사월달, 오월달, 시월입니다. 이때는 뭐든지 지혜롭게 실행하십시오. 자, 지금부터는 그 말띠들의 궁합인데요. 말띠 궁합은 양띠 인연이 서로 좋습니다.
아.
음, 그 인오술이 삼합이라고 하거든요.
네.
예, 범띠, 말띠, 개띠가 삼합이에요.
음.
예, 말띠가 그 쥐띠, 소띠는 수행을 하고 살아야 하는 인연이거든요.
음.
수행이 필요해.
네.
예, 여기 이런 궁합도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말띠 남자분과 소띠 여성인데요.
네.
이분들은 두 분 다 법사로, 예, 법사로 영원한 인생의 도반으로서 가정이 화목하고 걱정 근심이 없이 아주 평온하게 아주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세요.
아. 네.
<laughs> 예? 예.
네.
그 외국 여행도 자주 가시고 잘 살아요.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부부도 이렇게 노력 여하에 따라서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네.
음. 지금은 궁합이든 사주를 내가 사주에 맞춰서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네.
사주에 맞춰서 살아가면 그거는 잘못 살아가는 것이다.
음.
어. 내 능력이 사주를 조절하는 겁니다.
네.
내가 애쓰고 노력하는 게 사주를 조절, 조절하는 거라니까.
네.
예. 소통을 잘하는 게 사주를 조절하는 거다. <laughs> 예. 예, 지금은 모두가 전부 다 이렇게 내가 나를 스스로 운전해 나가는 시대가 지금 시대이다 이거예요.
네.
음, 특히 불자님들은 이런 공부, 기도, 불공이 사주 궁합을 뛰어넘는 공부예요.
네.
음. <laughs> 네. 자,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는 또 이 말띠들의 전생록에 기록된 전생빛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불교가요, 중국으로부터 전해오면서, 음, 도교의 시왕신앙과 전생록 신앙을 우리 불교에서도 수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전생빚이라는 것은 태어날 때 빌린 대출금이에요. <laughs> 예, 예.
자, 경오생입니다. 전생 빚이 육만 이천 관이나 돼요. 어, 읽고 또 공부하고 베풀어야 할 경전이 예, 스무 권이고, 음, 이게요, 납부할 창고 번호도 있어요. <laughs> 제사십삼 창고. 예, 담, 예, 담당자가 계신데, 예, 진조관에서 담당을 해요. 예, 그리고 이제 청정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이 이걸 관장을 하십니다. 어, 그러니까 주력불공은 석가모니 부처님이세요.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이거보다 더 있기 때문에 요 다음 파트는 조금 줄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또 궁금한 게 있으시다고 그러시네요. 자, 일만 관은 얼마나 되는가? 이것도 궁금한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일만 관은 사과 상자에 담을 수 있는 황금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한 상자가 일만 관이다. 음. 자, 두 번째 임오생 전생빚이죠. 칠만 관이나 되고 베풀고 공부해야 할 경전이 삼십삼 권이고 관장하는 분은 누구신가? 문수보살님이세요. 어, 그러니까 또 주력하고 공부하고 또 이렇게 기도불공을 해서 내가 의지해야 될 분이 누구냐? 관세음보살님이십니다. 자, 세 번째 갑오생 전생빚이에요. 사만 관이고 베풀고 공부해야 할 경전이 열세 권이나 되고, 자, 주력 기도불공은 어느 분이시냐? 이분은 약사여래 부처님이세요. 음, 자, 네 번째 병오생 전생빚입니다. 이분은 삼만 삼천 관이고 베풀고 공부해야 할 경전이 열두 권이고 주력 기도불공을 어떤 분한테 하셔야 되느냐 하면은 관세음보살님이시다. <laughs> 다섯 번째 무오생 전생빚입니다. 구만 관이나 되고 베풀고 공부해야 할 경전이 삼십 권이고 주력 기도 불공은 석가모니 부처님이십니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전생을 부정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부정하고 싶죠.
네.
그런데 어때요? 뭐가 안 되면 내 전생이 <laughs> 왜 이런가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응? 뭐 했나? 그런데 이것을 여러분 하나로 볼 때, 내가 이 몸 받았을 때 잘 회향하시고 내가 가볍게 불을 사르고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예, 여러분들이 소통을 잘 하시고 이렇게 많이 애쓰다가 보면은 이런 기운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가볍게 불사르고 떠나면 아주 내가 개운하지 않을까요?
네.
음, 그럼 깨끗하게 떠나는 거예요.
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살다가 보면 때론 좋고 나쁜 일이, 힘든 일이 있기 마련이다.
네, 그렇잖아요. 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마치 날씨와 같이 흐린 날이 있다면 또 맑은 날도 있습니다.
네.
음. 내가 맑아지면, 예, 자신이 맑아지면 험한 일은 오지 않습니다.
음.
음. 운명사주가 없다 이거예요.
네.
음. 부처님 말씀인 진리를 좀 더 공부하시면 이 지혜가 확 열리게 되십니다. 예, 그럼 사주에 시달림이 없게 된다 이거예요. 예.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금생에 장수하고 성공한 사람은 전생에 산 목숨을 많이 사서 방생한 공덕이고 좋은 일을 아무도 몰래 실천한 큰 복덕이다. 부처님 마을 안내해 드립니다. 부처님 마을은 부처님의 참마음을 전파하는 불자 여러분들의 보현스님 티비입니다. 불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시공덕으로 불국 정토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월 만원 포교보시후원 공덕주를 모셔드립니다. 불자 여러분들이 정성을 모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부처님의 참된 말씀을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가입 문의는 아래 지금 번호가 뜨고 있죠. 네, 예, 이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정성껏 안내해 드립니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